예, 음료수 다 있어.
어?
응. 십이만 원. 십이만 원 좀 됐다고 이건 알아서 집 안
저희는 지금 Anyar에 갑니다. 예.
안
예.
어, 얘도 무서워.
우와.
약간 더 넘어질 것 같잖아.
아쉽게 시민이라고요?
아쉽게 시민이네요. 전 마피아가 하고 싶었어요. 어, 나도 마피아가 하고 싶었는데 아쉽게 시민이야.
어, 저는 시민입니다.
어, 저도 시민이에요.
날 죽이면 안 돼. 알지?
아니, 뭐 하는 거야?
의심스럽군.
어, 야 지금 봤어 눈빛? 어, 눈빛 봤어?
나 지금 주먹 나가는 줄 알았잖아.
와, 야, 나 깜짝 놀랐다. 와.
저희 눈빛을 계속 보시길래 이렇게. 그래서
아, 지켜보, 지켜보는 거지.
다 마피아 같다고?
네.
느낌이 왔어요?
아.
저 사실 의사예요. 근데 제가 아까 왜 시민이라고 했냐면 마피아 내가 의사라고 하면 마피아가 알 거 아니에요. 그럼 저를
장장 일곱 시간이 걸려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모두 다 지친 상태로. 따라라란따. 와, 이게 뭐예요?
살치살.
살치살!
아, 괜찮으십니까?
괜찮아.
셰프님?
괜찮아.
와, 진짜 이걸 이렇게 굽니다. 아, 진짜? 셰프님. 아, 안 쓴 거.
그 만약에 식당에서 대비가 돼.
많아요.
어, 현영주도 수고하는 것 한번 나갑니다. 현영주님 수고하는 것.
언니가 싼 예쁜 쌈. 고기를 주세요.
이손 해야 돼.
맛있겠다.
인간이 미안해. 어, 내일 들어가. 수영장 들어갈게. 너한테 뭐.
최고급 그
최고급 셰프가 하고 있다고요?
아니요?
최고급 셰프가 현재 굽고 있습니다.
이게 마이야, 마이야르 바, 반응이요?
마이야르.
마이야르 반응이에요. 약간 caramelizing 됐죠?
Caramelize.
네.
탄 거 아니에요?
아닙니다. 탄 게 절대 아닙니다. 이 막이 형성돼서 이 육즙이 새어나가지 않게 해주는.
와.
어. 만원 내고 옆에서 셀카가는.
와, 맛있겠다.
이거 아니에요? <laughs> 그거 맞아요?
이게 안 돼, 잘. 원래 이렇게 하는 거.
내가 딱 인스타에서 보던 그런.
아, 이런 통장경?
너무 맛있어 보여.
야, 이거 완전, 야, 초벌. 야.
말을 해.
야.
자, 아, 네, 네, 네.
아, 맛있겠다. 아, 미쳤다. 야, 또 국자로.
없어요, 밥이? 아니, 내, 내 손은 꼭. 살짝 파야지 맛있지.
맞아, 눌러야지 맛있지.
물에 한번 씻어주세요.
야, 이거 잠깐만. 아니야, 퍼도 돼.
아, 여기도
십만 원이었나?
이거 이거 비쌀 거예요. 왜냐면
이렇게 세 개가 십만 원.
아, 아니, 아니, 이것도 여기 위에가 이렇게 돼 있었네.
근데 왜, 왜 저를 시험하셨어요?
나도 몰랐지.
이게
야, 근데 이거 밤에 해서 뭐해?
<laughs> 너무 부러질
자, 좀 더 세게 해주세요.
시작하셨어요. 자, 나와주세요, 나와주세요. 잠깐만. 어, 네. 나와주세요.
와, 대박.
와, 이게 제일 멋있다. 와, 저거 너무 멋있는데?
아니, 안, 안 붙었어. 속았다.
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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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붙었어, 붙었어, 어, 붙었어.
흔들어야 돼, 흔들어야 돼. 유키 흔들어요. 그렇지. 괜찮아, 너네?
어, 난 끝났다. 이거. 어, 오빠 오지 마세요. 오빠, 왜 이래? 아, 바다 냄새. 저희는 지금 밤바다 공원 왔는데 여기가 해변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돌담에, 돌담? 돌담병원? <laughs> 돌, 그 돌로 된 곳 밑에 바로 바다라서 내려가진 못하고 그냥 위에 올라가서 구경만 했어요. 지금 다들 저 뒤에 있습니다. 안 보이지만.
이상해요. 이거 맞긴 맞는데 하면서 이상해요.
그리고 둘이 동시에 가야 되는데 막
막
막 이렇게
자꾸 이렇게 벌어지니까 하다가 이렇게 벌어져.
아, 이거
빠르게.
아, 한 세 번만 해도 이렇게 박수가
이걸 뭐라 그러지?
아, 셔플이 아니라 이거 뭐라 그러지? 이것도 셔플.
왜, 왜, 다 이게 같은데 어디가 여기 여기가
와, 너무 예뻐. 아. <laughs> 아, 너무 예뻐. 와.
저거 굉장히 수상한 룩이 되어가고 있다, 이 친구.
우리가 뭐라 해서 검은 게 있어요 그러면 그 그거 어 그러니까.
더블 페인트
얘기하는
아니, 소세지도 있고. 아, 나 반 조각 먹어도 되고 되겠는데.
그러면은
맛있겠다.
귀엽지?
이거 넣어야지.
언니 혹시 해줄 거야?
<laughs> 어떻게 알아?
아니 언니가 자꾸 이렇게 하길래.
나 완전 쭈친이잖아.
아 그래? 아.
아사스 파이팅이다.
맨날 엄마 다음에 나도 혜주 언니 완전 좋아해.
텐션이. 그 쭈친은 어디나 있다.
구독자야.
해쭈 해쭈 유튜버 있거든요. 해쭈라고.
그 혜주 언니가 입는 그 뭐냐 치어스도 있던데 언니 그 퍼카 그 어, 핑크 어.
어, 그, 그, 그 원피스.
어디서 나 유튜 언니 유튜브 올라왔어.
<laughs> 아, 한국에 있을 때 샀어.
아.
빵 다 구웠다. 보통 let's go. 아씨, 나 무서운데? 다시 보통 let's go. 오케이.
어제 성진이 형이랑 어제 잘하고
됐다. 오케이, 깔끔해.
접시, 접시.
너무 되게 예민해요? 네가 너무 와 너무 과대적으로 표현한 게 많아.
이거 다 먹었는데
다 먹었는데
너무 즐겁게 먹어서 살이 하나도 안 쪘어요. 음.
샐러드 먹자.
여기 앉아서 뭐.
아, 너무 아까워.
와, 여기 아까 우리 하나 가득 차 있었는데 다 먹었네요, 결국 진짜.
결국에.
우아하다 하기에는 잠옷이 너무 귀엽다.
이렇게 얘기하면 나 혼자 다 먹은 거야. 나 혼자 다 먹.
너, 너 혼자 다 먹었어?
저희는 한두 젓가락 했을 뿐인데.
그러니까, 아, 많이, 아, 많이 못 먹었는데, 아.
그러니까 예진아, 와, 너 진짜 대단하다. 아침부터. 오늘 망감 봤잖아요.
아, 진짜 이러면 안 되지.
찍고 있는 거예요?
네, 맞아요. 너무 아름다워가지고.
혼자 먹고 있는 거야.
이런 샷을 언제 얻겠어.
그쵸.
와.
어우, 저 용량 좋아해.
그리고 바다가 나오고.
아, 그래.
그러니까 조리.
Water tissue.
헤비하게 먹었네.
그거 지금 옆으로 너가 앉아서 그래.
아, 가만, 아니, 아니, 왜 흔들지 마. 가만 있어, 가만 있어. 자, 이제 갑니다, 갑니다.
자,
갑니다.
나와주시고요. 예.
아, 나 피는 줄 알았는데. 괜찮아? 어.
자, 쭉 펴세요. 계속 펴고 계세요.
어,
지혜 누나 하나 찍어드릴게요. 어, 그래. 누나 하나 찍어준대.
저희는 지금 단체 사진을 찍으러 저기 뚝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예뻐요. 더운데 자동 보정 날씨. 정말 발리 부럽지 않은 날씨 아닙니까? 아, 너무 예뻐.
네?
네, 네 명이 이렇게 서 있는 거 너무 웃기다. 저 그래서 찍었어요. 뭔가 뭔가 딱딱딱딱 이렇게 역시 난 젊은.
사람이 지나가도 신경도 안 써. 아, 만지고 싶은데. 아니, 또 손 씻어야 되니까.
아니, 죽은 거 아니지?
아, 지금. <laughs>
아, 날씨 너무 좋네요. 보는 거 봐. 와, 반시계 방향으로. 논이다, 논, 논view.
일단은 누나 내려놓고 가자. 누나 논을 사랑해요.
어, 논, 논 보는 하나도 안 먹히네. 뒤에 논 보는 거 좋아해.
짜잔.
와.
와,
와.
트였다 트였어.
어촌마을. 어촌마을. 확대하면 그다.
오, 수영한다.
오.
인어다 인어.
딴따이.
파도가.